자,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구독자 1000명 감사 인사 및 국어 종강 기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제가 만든 영상을 사랑해 주셔서 종강과 동시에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나요? 이제 곧 여름방학이 코앞이죠? 여러분들이 영상을 좋아해 주셔서 퇴근하고 집에 와서 강의 만드는 것이 취미가 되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마이크 앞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강의를 녹음하고 있답니다. 감사 인사 영상에서 무엇을 해볼까 고민하다가 구독자 여러분들이 댓글에 재밌는 내용을 많이 써주셔서 간단하게 지금까지 나온 댓글 중에서 재미있는 댓글 읽으면서 Q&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써주시는 댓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재밌게 읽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은 어느 초등학교 선생님이신가요? 궁금해서요. 선생님은 경기도 교육청 소속이고요. 어떤 초등학교인지 궁금하시면 훈쌤TV를 뒤져보시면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한번 잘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훈쌤은 몇 살인가요? 20대, 30대 잘생기셨나요? 자, 우리 반 친구들은 선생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 텐데 선생님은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20대 혹은 30대 중에 하나겠죠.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수학이나 도덕, 실과 등 이런 쪽 영상은 안 올려주시나요? 선생님이 다른 과목도 해보고 싶은데 사실 한번 시작하게 되면 한 학기 쭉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영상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계획하고 직접 만들고 편집하고 찍고 하다 보면은 3, 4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그래서 저녁 시간을 꼬박 써야 됩니다. 이번 학기에 국어 한 과목만 했는데도 굉장히 바빴어요. 그래서 2학기 때 만약 하게 되면은 국어가 될지 다른 과목이 될지 모르겠지만 아마 2학기 때에도 한 과목 정도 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성대에서 그런 보이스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댓글 중에 목소리가 좋다는 그런 의견을 많이 주셨는데요. 사실 실제로는 그렇게 목소리가 좋다는 얘기를 안 들어봤는데 왜 그런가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선생님이 마이크를 좋은 걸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리가 좀 뽀송뽀송하게 녹음이 돼서 듣기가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쌤 대단하셔요. 영상에 달린 댓글에 다 대답해 주시다니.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읽고 있거든요. 댓글에 의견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무조건 대답을 해주니까 시간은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요즘에 댓글이 많아져서 조금 늦어질 수도 있지만 선생님은 다 하나씩 댓글을 달아드리니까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세요. 자, 그 다음 질문은요. 근데 왜 훈쌤TV님이랑 우리 책이랑 다른 건가요? 선생님도 이번에 알게 되었는데요. 교과서가 조금씩 수정이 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의 영상이랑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는 교과서랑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전체 내용은 똑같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선생님, 오늘은 영상 편집이 다르네요. 좀 더 보기가 편해요. 자, 선생님도 영상을 만들다 보면 새로운 시도를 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편집이 조금씩 바뀔 수가 있는데, 자, 앞으로도 영상 공부를 조금 더 해서 흥미있고 재미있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Q&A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여름방학이 곧 오는데요. 여름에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손 잘 씻고 마스크 꼭꼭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우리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